다음은 이제 사랑하고자 한다면, 예수님의 이야, 이야기를 듣고 예, 사랑을 하고자 한다면 그 시점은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어, 여기 사진은 어떤 사진이냐면요, 제가 그 이스라엘, 여기는 아마 그 제 기억으로는 베틀레헴 같은데요. 음, 베틀레헴의 그 성전에 가서 이 성인은 뒤에는 이제 성모님이고 앞에는 그 히에로니무스. 혹시 히에로니무스 성인 아세요? 히에로니무스. 그 예전에는 히에로니무스라고 안 부르고 예로니모 성인이라고 불렀었어요. 네. 예로니모 성인을 요즘은 뭐 히에로니무스라고 이렇게 그 원어에 가깝게 말, 말을 하고 있는데, 히에로니무스 성인은 성경을 모르면 그리스도를 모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분이시죠. 아, 이분이 성경을 번역하실 때 혹시 사진 좀 보이세요? 사진에 히에로니무스 성인의 발에 뭐가 있는지 혹시 보이세요? 네, 해골이 있어요. 해골. 수, 많은 성인들, 수많은 <laughs> 성인인지 모르겠지만 많은 성인들이 책상에 해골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얼마 전까지 이제 해골, 해골을 딱 앞에 두고서 이렇게 지냈었는데 해골 치웠어요. 그러니까 해골이 하나도 안 무섭고 <laughs> 내일, 그러니까 제가 해골을 책상에 두었던 이유, 가장 큰 이유는 똑같은 이유예요. 무슨 이유일까요? 나는 죽고 싶다 라는 이유일까요? 히에로니무스 성인, 그러니까 성인들이 죽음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피조물에 불과하다. 나는 무에서 와서 무로 가는 그냥 하찮은 존재일 뿐이다. 미천한 존재일 뿐이라는 것을 해골을 보면서 늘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면서 언제나 우리는 그 비천한 종, 쓸모없는 종이라는 것을 그러니까 언제, 내일 어, 데려가신다면 언제든지 이제 우리가 그 부름을, 부름에 응답해야 되는 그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늘 책상에는 이제 그 해골이 있었대요. 히에로니무스 성인이 늘 그 성경을 번역하시면서 한쪽에 이제 그 해골을 이제 책상에 두고 계셨대요.
제가 음, 뽑아놓은 성경 구절은 이런 거예요. 내일 걱정은 내일이 할 것이다. 그날 고생은 그날로 충분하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인데, 여러분들 걱정하고 사세요? 내일 걱정하시는 분
자꾸 떠오르잖아요.
자꾸 떠올라요? 그러니까 자꾸 떠오르는 걱정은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도록 해야 되는데.
네네. 안 되는 거예요. 그 걱정을 하고 있으면 내일 걱정, 저는 내일 제주도 가거든요. 제주도를 갈 때, 아, 내일 제주도 갈 때 사실 비행기가 많이 흔들릴 때가 많아요. 그, 그 기상이 별로 안 좋으면. 근데 어, 내일 제주도 갈 때 제가 이것저것 뭐 바리바리 싸, 싸들고 가야 되는데, 뭐 이렇게 책을 좀 들고 가야 돼요. 근데 이 책을 들고 갈 것들을 걱정을, 아, 아, 내일 이러면 어떻게 하죠? 계속 걱정을 하게 되면 이 성경 말씀과는, 그러니까 주, 준비는 해야 되죠. 내일 제주도 갈 준비는 하고 우리가 오늘을 살고 있어야 되지만, 걱정을 좀 많이 한다면 이 성경 말씀에 위배되는 거예요. 내일 걱정은 누가 한다고요? 내일 걱정은 내일이 해요. 근데 우리는 내일 걱정을, 하, 내일 제주도 갈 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막 우리가 걱정을 많이 한다면 성경 말씀을 우리가 잘 안 지키고 있는 거고요. 야고보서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한 줄기 연기일 따름입니다. 우리는 내일 눈을 뜰지 눈을 감을, 감을지 모르잖아요. 물론 제가 좀 나이가 좀 어리기 때문에 살아있을 가능성이 여기선 제일 많을 수는 있겠지만, 그런 가능성과는 상관이 없는, 그렇죠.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내일 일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내일을 걱정해서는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꾸 내일을 걱정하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고자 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자 한다면 오늘 충실해야 돼요. 오늘 충실하다면 내일에 대한 걱정은 많이 안 하겠죠. 네, 하루하루 필사적으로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될 존재입니다. 필사적으로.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에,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여기는 포도나무는 없는데요. 나무가 있죠. 이 나무에 가지가 찰싹 달라붙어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말라고.
말라버려요. 죽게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예수님한테 찰싹 달라붙어 있으면 그 가지에 윤기가 자르르르르 흐를까요? 아니면 그냥 어, 딱 부러, 분질르면 그냥 딱 부러지는 그 목석 같은 그 가지가 되나요?
인기가 잘 흘러.
네, 윤기가 잘 흐르는 그런 그 싱싱한 나뭇가지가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 지금, 지금 예수님이랑 딱 달라붙어 있어요?
네.
지금 두 분은 대답하셨고 <laughs> 나머지 분들은 그저 웃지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내가, 아, 내가 지금 하느님, 그러니까 예수님이라는 포도나무에 지금 내가 차, 찰싹 달라붙어 있다라는 그 느낌을 가지려고, 그런 인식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게 참 중요해요. 뭐 부처님으로 비유한다면, 우리가 지금 뭐 부처님을 강의하는 건 아니지만 부처님 손바닥 안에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우리는 하느님 손바닥 안에 있어야 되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그 포도나무에 늘 달라붙어 있는 연습을 계속하면 매일매일 좋아지거든요. 근데 하다가 말고 하다가 말고 그러면 달라붙어 있다라는 그 인식을 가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내가 예수님한테 이제 딱 달라붙어 있다라는 것을 매 순간 어렵죠. 그러나 그 매일매일 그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몇 년 안에 아, 내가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다라는 그 인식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날 거예요. 그럼 예수님을 가진 사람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인 거잖아요. 그러면 이십사 시간 중에서 예수님을 그 가졌다고 인식하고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우리는 행복해지게 되는 거죠. 근데 분심 잡념이 지금 우리 그걸 가장 첫 번째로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자, 다음 사진은 제가 어느 그 수녀원에 갔을 때 찍은 사진인데요. 정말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어, 저는 이 세상에서 사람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아버지가 들으시면 좀 <laughs> 서운해 하시겠지만 <laughs> 엄마죠, 엄마.
엄마죠.
엄마가 저는 제일 좋아요. 제가 어렸을 때 그 낮잠을 자다가, 그러니까 어머님이 이제 제가 귀찮았나 봐요. 귀찮은 거 아니겠죠, 엄마? <laughs> 어머님이 이제 저를 이제 자기 내버려 두고 이제 혼자 이제 시장 가시려고 이제 제가 이제 저, 저를 이제 재워놓고 이제 어머님은 이제 시장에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낮잠을 자다가 눈을, 눈을 떴는데 엄마가 없어. 아직도 기억나요. 눈을 뜨고서 엄마를 찾아서 막 이제 집을 나와가지고 집을 나와서 울면서 계속 엄마 찾는 거예요. 엄마, 엄마, 엄마. 막.
그렇게 참 왜 그랬는지 몰라요. 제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초등학교 전이었죠. 뭐 여섯, 다섯 살, 여섯 살 때였을 것 같긴 한데, 이 사진이 애기는 엄마 이 허벅지를 꼭꼭 붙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엄마랑 떨어지면 안 돼. 난 엄마가 좋아. 그러니까 생존 본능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존 본능으로 그 성모님 그 무릎팍을 꽉 잡고 있어야 돼요. 성모님을 붙잡고 있다는 건 사실 예수님을 붙잡고 있는 건 똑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성모님 붙잡고 있으면 성모님이 예수님께 데려다 주시기 때문에 성모님을 붙잡는 게 예수님을 붙잡는 건데, 성모님 무릎팍을 딱 붙잡고 있어야 우리가 그, 그 계속 하느님의 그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생존 본능으로 아이가 엄마를 붙잡듯이 여러분도 내가 성모님을 붙잡지 않으면 내 신앙은 끝난다, 큰일 난다 라고 성모님과 함께 이십사 시간 붙어 있다고 생각하고 계속 붙잡고 있어야 돼요. 제가 어떤 봤던 강의할 때마다 말씀드렸던 건데, 한 아이가 이제 왼손으로는 엄마 치맛자락을 쥐고 한 손으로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었어요. 그리고 눈은 뭘, 뭘 하고 있었냐면, 눈은 그 누나들, 누나들 세 명이 놀고 있었는데 누나들 세 명 노는 걸 보고 있었어요. 자, 입은 입대로, 눈은 눈대로 놀고 있죠? 손은 절대 안 놔요. 이거 놓으면 자기가 죽는다는 걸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성모님 손, 치맛자락을 놓는다. 그럼 어떻게 돼요? 죽진 않겠죠. 그러니까 뭐 영적으로는 죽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미아가 돼요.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누나 보다가 지금 다른 거 끌려가면서 가다가 보면 엄마를 놓치게 되죠. 그러니까 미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미아예요? 아니면 지금 성모님 꼭 붙잡고 있어요?
붙잡고 있어요.
네, 붙잡고 있어야 돼요. 적어도 지금은 그러셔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 가시다가 여기서는 아마 잘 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버스를 타는 순간, 버스를 타고 밖에 있는 풍경을 보는 순간, 와, 이렇게 돼요. 그러면 아, 맞다! 다시 잡는, 다시 성모님 치맛자락을 잡는 연습을 하면은 즐거워져요. 그리고 또 이제 버스 타고 또 지하철 타시잖아요. 그럼 지하철 탔을 때 또 사람들, 사람들 구경하잖아요, 보통. 안, 구경 안 하고 뭐 성경책 보시나요? 안 보세요? 네, 묵주기도. 자, 뭐 사람들 보고 묵주기도 하면서 예수님, 그러니까 성모님 치맛자락을 쥐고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을 보면서 치맛자락을 살짝 놓고 묵주기도 하면서 딴 생각하다가 묵주기도를 하면서도 딴 생각하면서 치맛자락을 놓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묵주기도를 하는, 나중에 또 다음에 또 나, 나올 텐데, 묵주기도를 하면서도 딴 생각하면서 성모님은 함께 있다는 느낌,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느낌을 홀라당 까먹고 근심 걱정 속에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는 주님께서, 이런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어렵죠. 그래서 어린아이가 엄마 무릎을 떠나지 않는 것처럼 우리도 성모님의 보호 아래 늘 머무는 연습을 매일 해야 돼요. 매일 매 순간. 떨어지면 길을 잃는다. 우린 미아가 된다. 이것이 다름 아닌 분심잡념을 물리치는 거예요. 분심잡념을 물리치지 않으면 우리는 길을 잃게 돼요. 그래서 어린아이는 미래를 걱정하지 않아요. 오늘만 있어요. 오늘. 오늘 재미있는 게 뭐지? 그러나 어, 어린아이는 이제 오늘 있지만 엄마 치맛자락을 절대 놓지 않고 있고 있죠. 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어, 제가 좋아하는 음식, 햄버거. 사실 햄버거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떡볶이인데 밑에 이제 떡볶이 두 개 깔아놓고 위에는 이제 햄버거를 올려놨어요. 어, 우리는 욕망을 가지고 있어요. 그 분심 잡념들이 어, 어디에서 올까요?
욕망.
그렇죠. 우리가 하고 싶은 사욕들, 욕망들에서 오게 돼요. 육적인 것도 있고요, 영적인 것도 있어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들 때문에 아, 이렇게 이렇게 되어야 되는데, 우리들의 바람, 우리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그것들 때문에 자꾸 그 분심잡념 속에 쌓이게 되죠. 그래도 안 돼요. 어, 왼손으로는 성모님 꼭 붙잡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분심잡념을 이렇게 휩쓸려 가지 않는데, 우리들의 욕망, 먹고 싶은 욕망, 또 뭐 성적인 욕망, 그다음에 뭐 가지고 싶은 욕망,
놀러 가고 싶은 욕망.
네네네, 그런 뭐, 네, 또 명예의 욕, 권력을 가지고 싶은 욕망, 그런 욕망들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뭐 지금 햄버거나 떡볶이 같은 그런 일차적인 욕망을 훌륭하게 극복해낸 사람에게는 어떤 게 있냐면, 이제 저도 이제 뭐 한동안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끊었었어요. 왜 끊었었냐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떡볶이를 끊겠다. 떡볶이를 몇 년 동안 끊었어요. 지금은 건강이 안 좋아서 먹고 있는데요. 떡볶이를 끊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좋아하는 음식 김치전을 끊었어요. <laughs> 제일 좋아하는 음식 두 개, 떡볶이랑 김치전을 끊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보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끊는, 끊었었는데 이제 절제, 절제하는 마음이었죠. 제가 좋아하는 것을 절제하겠다. 예수님, 당신께 제 모든 걸 봉헌합니다. 저 떡볶이도 끊고 제가 좋아하는 음식 끊겠습니다. 절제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절제를 더 잘하니까 제 안에 들어오는 생각들이 뭐냐면, 이, 지금 여기는 이제 이스라엘 광야예요. 광야에서 그러면 그 마귀가 저를 이제 유혹하는 건 뭐냐면, 어? 너 그런 것도 절제해? 야, 너 그러면 기도를 더 열심히 해봐. 그러면서 음, 제가 뭐 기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기도를 더 과하게 막 기도를 더, 그러니까 육적인 욕망을 제가 이제 절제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마귀는 어, 이게 안 통하네? 그럼 다음 걸로 한번 해볼게. 그럼 다음 거 이제 영적인, 영적인 그 욕망이 제 안에 있었잖아요. 더 막, 더 거룩한 사람이 되고 싶은 그 욕망을 마귀들이 부채질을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거룩하게 돼. 그래서 밥도 더 조금 먹고 금요일 날은 물도 마시지 마. 응? 잠도 자지 마. 왜냐하면 성인들 잠 안 자, 안 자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잠 주무세요? 잠 안 자고 기도해야 되잖아요. 농담이고, 이게 잠을 안 자면서 기도하고 밥도 먹지 말고 기도하고 더 열심히 더 거룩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제 안에 이런 영적인 그 삐뚤어진 욕망을 계속해서 부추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저의 욕망을 부채질하면서 저는 더 거룩하게 되려고 하다가 좀 건강이, <laughs> 건강이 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분심잡념은 우리들 욕망에서 오는데, 욕망을 나중에 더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마귀들이, 악한 영들이 우리를 그 쉬운 거, 제일 쉬운 게 이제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먹는 건 다 절제할 수 있잖아요. 그죠? 아니에요? <laughs> 먹는 것을 절제를 못하면 다음 걸 못 넘어가요. 일단 먹는 거 절제를 하게 되면 다음 코스로는 이제 그, 그 친구들이 그 영적인 것들을 이제 더 잘하도록, 과하게 하도록 밀어붙이거나 못하게 하도록 이제 걔네들이 수많은 분심잡념들 이것, 이것저것을 막 우리에게 제안하게 되죠. 자, 육신의 욕망, 야고보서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람은 저마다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 꼬임에 넘어가는 바람에 유혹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욕망이 있기 때문에 그 욕망 때문에 유혹에 넘어가게 되죠. 다음은 여러분의 싸움은 어디에서 오며 여러분의 다툼은 어디에서 옵니까? 여러분의 지체들 안에서 분쟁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욕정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들의 욕망, 욕정에서 이런 분쟁이 일어나고 우리 유혹에 사로잡혀서 우리가 허우적대면서 분심잡념들에 이렇게 쌓이게 되죠. 우리들 싸움 상대가 누구라고요?
세속, 육신, 마귀.
네, 우리들의 싸움 상대가 세속과 육신과 마귀인데, 여러분들은 누구랑 싸우고 계세요 지금?
마귀요.
마귀랑 싸우고 계세요? 보통은 제가 아는 사람들은 사람, 사람이랑 싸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싸움 상대가 세속과 육신과, 세속과 육신과 마귀예요. 이 세속과 육신과 마귀, 우리 안에 있는 욕망과 그리고 이 세상, 세상과 그리고 보이지 않는 그 마귀가 우리한테 이 분심 잡념들을 계속 떠올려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속과 육신과 마귀가 우리에게 넣어주고 있는 분심 잡념이랑 싸워야 되는데, 우리는 이 분심 잡념이랑 싸우지 않고 사람이랑 싸워요. 사람이랑 싸우든지 아니면 사람을 속으로 미워하든지. 우리 싸움 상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분심 잡념들을 통해서 얘네들이 공격하거든요. 분심 잡념이 일어났을 때 내가 인지를 하고 이 분심 잡념을 물리치면 그 사람을 안 미워하고 사람에게 분노를 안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싸움 상대를 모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딱 떠올랐을 때, 어떤 분심이 딱 떠올랐을 때 막 <laughs> 내가 그 인간 때문에 내가 못 살아. 이것은 우리가 누구랑 싸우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싸움 상대는 악한 영이에요. 물론 또 우리 안에 있는, 여기서 말씀하고 계신, 지금 여기 단락에서 보는 야고보서에서 말씀하신 우리들의 욕망이기도 해요. 악한 영이기도 하고 또 세속과도 싸우고 있는데, 우리가 우리의 싸움 상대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미워하고 화를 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